자, 사십 페이지의 팔 번입니다. 다항식 에프엑스를 x 플러스 x로 나눴을 적에 나머지는 x 플러스 삼이다. 그래서 이것을 이제 검산식을 적으면 다음과 같이 에프엑스는 누구로 나눴을 적에 요 친구 x 곱하기 x 플러스 일이죠. x 곱하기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적에 몫을 이제 큐 원 엑스라고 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x 플러스 삼이다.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에프엑스를 누구로 나눴을 적에 요 친구로 나눴을 적에 나머지는 요 친구다. 이것도 이제 적으면 어떻게 적을 수 있다? 에프엑스는 누구로 나눴을 적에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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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됩니까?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죠. 나는 이것으로 나누었을 적에 몫이 이제 큐 투 엑스라고 하고요. 나머지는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다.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. 자, 끝으로 어떤 거를 자, 에프엑스를 요 친구로 나누었을 적에 나머지를 구해라. 그래서 에프엑스를 누구로 나누었을 적에 요거 x 곱하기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적에 몫을 이제 큐엑스라고 하고요. 나머지를 이제 이 차식으로 나누었으니까 나머지는 일 차 이하의 식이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설정을 해놓으면 되겠죠. 그런 다음에 우리는 이걸 이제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. 어떤 경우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냐면은, 자, x에다가 얼마를 집어넣는 거? 영을 집어넣는 걸 생각할 수가 있어요. 왜요? 얘를 영 만들 수 있으니까. 그 다음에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넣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죠. 왜요? 요 친구가 영 되니까 x에다 영 넣거나 마이너스 이를 넣어야 요 친구가 영이 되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영을 넣게 되면은 요 친구가 이제 영이 되니까 영 곱하기 뿡은 영이고요. 영. 그래서 에프 영은 얼마다? 자, 영 더하기 b니까 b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은 요 친구가 제로가 되죠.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친구는 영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. 어떤 친구? 요 친구를 구하면 b의 값을 구할 수가 있고, 그 b의 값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고, 그 다음에 요 친구를 구하면은 남은 a의 값을 구하면은 나머지 에이엑스 플러스 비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아, 에프 영은 아, 에프 영이라고 한 거는 요 빨간색에 x에다 얼마를 집어넣었을 적에 영을 집어넣었을 적에 아, 요 친구가 영 되니까 영 곱하기 나머지는 영이고 영 더하기 삼이니까 는 얼마다? 삼이다라고 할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아, 얘가 삼이니까 b는 삼이다. 고로 얘는 삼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x 대신에 얼마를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은 거, 이 파란색에 이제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이 친구가 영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, f 여기다 적을게요. 에프 마이너스 이는 영 곱하기 나머지는 영이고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얼마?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고로 얘가 마이너스 오이니까 자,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삼, 자, 마이너스 이에이를 왼쪽으로 이항을 하면은 이에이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를 우변으로 이항해서 삼이랑 더해주면은 이제 팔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고로 a는 얼마다? 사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죠. 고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, 따라서 나머지는 어떻게 된다? a가 사니까 사 엑스 플러스 b가 얼마? 삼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사 엑스 플러스 삼이다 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